안녕하세요. 천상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감독님도 반갑습니다.
예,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요즘은 정치 이야기 빼면 크게 이야기할 만한 이슈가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뭐 경제, 뭐 그런 부분도 경제, 시사, 사회, 문화 부분도 요즘은 사람들이 많이 얘기를 안 하는 것 같고 거의 모였다 하면 정치 얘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하신 지 이제 2년이 좀 넘었습니다. 이제 2년이 넘었고 이제 3년 남았죠. 윤석열 대통령 뭐 지지율 떨어지는 부분 그리고 그런 국정 운영에 관한 부분들 선생님께서 한번 보시고 앞으로 좀 어떻게 좀 대처하면 좋을지 그리고 뭐 어떠한 좀 문제점이 좀 있는지 뭐 그러한 부분들 뭐 다방면으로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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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예. 예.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전에 제가 몇 번 찍었잖아, 그죠? 몇 번 찍었는데 제가 제일 이렇게 걸리는 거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제 질문하신 거 제가 한번 볼게요.
네.
아이고, 요거는 여러분들이 아실란지 모르겠는데 대선 그때 그 이재명이하고 윤석열 대통령께서 나오실 때 그때 대선 뭐 이렇게 삐까삐까 해갖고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께서 되셨잖아, 그죠? 그때는 제가 볼 때는 부정선거 있었어요. 부정선거. 제 혼자 떠드는 게 아니고 외국에서도 부정선거가 있었다고 인정을 합니다. 근데 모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 여자 저 미친 여자아이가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미친 여자라 해도 제가 생각하는 걸 제가 얘기를 할게요. 그게 이제 부정선거가 대통령도 아십니다. 그게 차이가 몇 차이 안 나게끔 이제 이재명이 당선되게 하게끔 부정선거가 있었다 하는 거를 외국에서도 인정을 한다고요. 인정을 하는데 이 윤석열께서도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그거는 아실 거예요. <clears throat> 아시는데,
그러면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뭐 이재명 측에 유리하게 되는 것인지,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거기죠.
어차피 떨어졌지 않습니까?
떨어졌는데 표 차이 얼마 안 나게끔, 너무 이렇게 확 차이 나게끔.
24만 표인가 그때 차이가 났지 않습니까?
아니 그래도 이게 너무 확 차이가 이리 나버리면은 이게 뭐야 이리 되니까 조금 차이 조금 난다 하는 게 저거들이 계산을 잘못했는가 이제 그렇게 된 게 수를 쓴 거예요.
예.
근데 그게 외국에서도 인정이 됐어요. 인정이 됐는데 근데 지금 이재명이 뭐 개딸들만 이렇게 그거를 뭐 하지, 국민들 거의 대다수가 전부 다 그 이재명이 교도소 안 가냐고 엄청나게 스트레스 많이 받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clears throat> 지지율이 그리 많지는 않다고요. 이만 눈만 뜨면 이재명이 교도소 언제 들어가냐고 전부 다 그러니까. 근데 이거 부정선거를 아까 내국에서 인정됐다 했잖아, 그죠?
네네.
인정을 했는데 이 부정선거를 알고 계십니다. 윤석열께서는. 대통령께서는 인정하시는데 이거를 지금 무슨 야당하고 협상하는지 무슨 타협을 하는지 무슨 그런 분위기가 있는 것더라고. 근데 절대로 일로 끌려가서는 안 됩니다. 중립. 그러고 이 부정선거를 조사를 해야 됩니다. 안 하면은 혹시나 김건희 특검 이용할 수도 있다고요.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용당할 수가 있다고. 근데 이게 만약에 협상을 한다든가 뭐 타협을 한다든가 그 야당요 한다든가 이러면은 이게 부정선거를 안 하면은 김건희 특검 해서 감옥 가고, 윤석열께서 내가 절대로 탄핵은 없다 그랬거든요. 탄핵은 없습니다. 없는데 부정선거 이거로 안 하면은, 그러고 야당 협상하고 타협하면은, 요렇게 타협하면은 탄핵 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 말이지. 제가 탄핵을 당한다고 완전 100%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당할 수도 있다. 나쁜 쪽으로 흘릴 수도 있다. 탄핵되는 거는 없지만 협상하고 타협하고 그쪽으로 끌려가서는 안 됩니다. 그러고 부정선거를 조사를 해야 됩니다. 제가 듣기로는 부정선거 조사하는 그 사람들도 내보냈다 하는 것 같던데. 몰라, 그런 소리가 들리대요. 근데 이거는 제가 보는 저만의 이제 신점으로 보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알고 이제 들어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옛날에 법조에 계실 때 사람한테는 충성 안 하고 법에 충성한다 그랬죠. 그거를 읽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법조에 계실 때 사람한테 충성하지 않고 법에 충성한다 하던 이 말이요. 진짜 이게 명언이거든요. 근데 나쁜 사람은 빨리 잡아 들어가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조사를 근데 왜 안 하시는지, 뭐 속에 깊은 뜻이 있는지, 뭐 속에 말 못할 그런 뭐 우리가 모르는 그런 깊은 뜻이 있겠죠. 근데 제가 볼 때는 부정선거 이거를 조사를 해야 됩니다. 조사를 하면 안 하면은 김건희 특검 해갖고 감옥 갈 수도 있고, 간단 말이 아니고 갈 수도 있고 확률이 조금 있습니다. 그러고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탄핵 안 당하지만도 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제가 법에 계실 때 그렇게 사람은 믿지 않고 충성 안 하고 법에 충성한다 하는 거, 그런 거를 잘 고려해서 지금은 한 나라가 이 대통령을 다 이끌어 가니까 나쁜 사람은 빨리빨리 쳐내고 열 사람 엮고 뭐 이게 뭐 남자가 칼을 뽑아서 막 물을 확 자르듯이 단칼로 뭐 이게 조금 빨리빨리 뭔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부정선거 제가 말하는 거는 외국에서도 인정했는 거기 때문에 제가 요렇게 오늘 제가 말을 신점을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고 이거 제가 요거를 역전을 한번 여사께서 원래 많이 안 좋거든요.
김건희 여사 말입니까?
예, 사주가 많이 안 좋습니다. 그것도 쥐띠 아닙니까?
예.
예, 띠동갑인데 그거 많이 안 좋습니다. 그리고 김건희 여사 때문에 또 많이 피해도 조금 피해 아닌 피해도 가셨는데 그러니까 요거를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뭐 속을 짐작하고 계시겠죠. 뭐 어떤 그런 거 깊은 뜻이 머리가 똑똑한 분이고 하니까. 그러니까 제가 요게 오늘 신점한 거는 부정선거, 예, 요거를 조사를 하면은 막 잡혀 들어갈 사람이 엄청 많을 것 같아요. 막 두루루, 예, 많을 것 같아요. 엄청나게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요렇게 윤석열 대통령께서 부정선거 조사를 하셨으면은 본인한테고 여사님한테도 많이 이게 도움이 될 겁니다. 그게 아실 거예요. 부정선거 있었다는 거 아실 겁니다. 근데 뭐 속에 깊은 뜻이 있겠죠. 예, 감독님 또 물어볼 건 없습니까? 그러면 오늘 천상선녀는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